이 제품은 탄소 섬유 릴리프 맥세이프 휴대폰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삼성 S25, S23, S24 울트라 플러스 모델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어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에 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지문 방지 및 안티 스크래치 기능 덕분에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죠. 또한 방진과 미끄럼 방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일상에서의 사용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기하학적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도 좋다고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 케이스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보호하면서도 세련된 멋을 더하고 싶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S 시리즈를 위한 JGG 지갑형 가죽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피부 친화적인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뛰어나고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실용성도 만점입니다. 먼저 자기 플립 디자인 덕분에 손쉽게 여닫을 수 있으며 카드 슬롯이 있어 지갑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답니다. 충격 방지와 스크래치 방지 기능 덕분에 소중한 휴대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킥스탠드 기능이 있어 동영상 시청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세련돼서 어떤 스타일과도 잘 어울립니다. 이 케이스는 실용성과 멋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S24, S23 FE, S25 등 여러 모델에 호환되는 카드 지갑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보호 기능을 넘어서 지문 방지와 안티 스크래치 기능이 탁월해요. 일상에서 자주 발생하는 작은 스크래치나 오염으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특히 카드 포켓과 홀더 기능이 있어 실용성이 매우 높습니다. 외출 시에도 필요한 카드와 현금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죠. 미끄럼 방지 디자인 덕분에 손에서 쉽게 미끄러지지도 않아요. 킥스탠드 기능은 동영상 감상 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케이스는 세련된 기하학적 디자인과 함께 기능성까지 갖춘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다면 고려해보세요.